자가치료할 때 뭐 꿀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가글을 진짜 다다익선입니다. 이거는 정말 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 이를 많이 닦는 것도 좋지만 이제 그냥 가글 정도만 그냥 맹물로라도 어우 하고 뱉어. 이담외과 김영규 원장입니다.
코로나가 확진이 됐는데 완치 판정을 받고 이제 몸은 건강해졌는데 그럼 그런 사람은 백신 부스터샷을 맞아야 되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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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예를 들면 일반적인 생활하시는 뭐 음식점에서 그냥 일하는 분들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한번 걸렸다 놨으면 의미도 없고, 그리고 그 백신 자체가 우리가 맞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안 걸리려고 맞는 이유도 있고, 의료인들이 맞는 이유는 옮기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가 커요. 그런 매개체로서의 그 디펜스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백신율을 올리는 거죠. 그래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도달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유가 아니라면 크게 저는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백신을 이제 안 걸리려고 맞는 거잖아요.
네.
근데 백신을 맞고도 코로나에 걸렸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 이유는 왜 그럴까요?
그 뭐 아주 쉬운 얘기로 비형 간염 백신이라는 게 있어요. 비형 간염 백신도 삼 차까지 맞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비형 간염은 우리나라에 굉장히 아직도 널리 분포된 굉장히 위험한 바이러스 중에 하나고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위험국에 속해요, 비형 간염은. 그래서 비형 간염 보균자도 실제로 많고, 비형 간염으로 인한 간이식도 굉장히 많은 것도 현실이에요. 자, 그러면은 비형 간염 이렇게 중요한데 안 걸리는 게 백신 세 번 맞거든요. 그래도 항체 안 생긴 사람 많습니다. 그러니까 백신을 맞는 것 자체가 항체 생성을 무조건적으로 보장하는 게 아니거든요. 결국은 제 몸에 항체를 만들려고 하는 게 목적인데, 어떤 사람은 하나만, 한 번만 맞아도 생기시는 분이 있고, 세 번을 맞아도 안 생기는 분이 있고, 실제 비형 간염도 여섯 번까지도 맞아도 안 생기는 분이 있어요. 어, 백신이 내가 몇 번 맞아야 되냐? 맞았는데 나 왜 걸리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자가치료하다가 이런 증상이 왔을 때는 정말 일일구를 불러야 된다.
네.
그리고 막 응급처치를 어떻게 해야 된다.
네네, 그렇죠.
그런 것만 좀 간단하게.
그렇죠. 네. 일단 첫 번째, 소아 청소년에 대해서는 열이 떨어지지 않았을 때, 예, 열이 떨어지지 않고 호흡수가 빨라지고 얼마나 숨차, 아, 이랬을 때는 일일구를 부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성인 같은 경우에는 해열의 목적보다는 가슴이 쪼이는 듯한 통증이 동반되거나 약간 힘이 빠진다거나 이런 증상이 동반되면은 꼭, 어, 응급실이나 이런 데 꼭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아, 천식이 있거나 아니면 예전에 기흉 치료를 받았거나 아니면 본인이 이제 알고 있던 유전적인 폐질환 혹은 직업적인 폐질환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이 코로나에 걸렸는데 조금 증상 변화가 심하다, 그런 분들은 병원을 꼭 가셔가지고 응급실이나 일일구로 연락을 하셔가지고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는 거를 저는 권유를 드립니다.
자가치료할 때 뭐 꿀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그건 저는 이를 잘 닦고요. 가글을 진짜 다다익선입니다. 이거는 정말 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 이를 많이 닦는 것도 좋지만 이제 그냥 가글 정도만 그냥 맹물로라도 어우 하고 뱉어, 이런 거 굉장히 여러 번 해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그걸 넘기시기보다는 그걸 뱉어주는 거, 뭐 소금물 이런 게보다 그냥 맹물로 하셔도 그거 안 하시는 것보단 도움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이 버텨온 어, 한국 사람들 정말 대단하고요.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다 마지막 힘을 내고 정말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두운데 정말 어둡거든요. 한 번 더 힘을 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